앞단원의 전반사에 이어서 광섬유에 대해서 다뤄봅시다. 자, 전반사의 원리를 이용한 장치인데 크게 나누자면 가운데 중심축에 코어라고 하는 중심축에 이제 가운데 심지 같은 게 있고요. 그걸 둘러싸고 있는 cladding이라는 층이 있어요. 자, 여기에 물리적 보호를 위해서 또는 뭐 내부 어느 다른 외적인 요소로부터 내적인 요소의 보호를 위해서 겉에 코팅층이라는 게 하나 더 있긴 한데, 이거는 원리적, 우리가 하는 이제 광통신이라고 하는 이제 정보를 수송하는 원리적인 거는 상관이 없기 때문에 얘는 무시를 할 거고요. 우리는 코어와 cladding의 관계에 대해서 집중을 해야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보면 코어 안쪽에 방출된 빛이 코어 내부에서 전반사를 일으키면서 목적지까지 전달되는 게 광통신인데, 이 광통신이 되려면 무슨 조건이 필요하겠어요? 원리적으로 전반사니까 이 전반사의 조건에 해당되는 엔 원이 엔 투보다 크다. 자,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엔 원이 코어, 그리고 엔 투가 cladding이 되겠죠. 자, 이런 상황인데 앞에 전반사 파트에서도 했지만 우리가 임계각에 대한 전반사를 일으키기 위한 그 경계값, 임계각에 대한 사인 값을 엔 원분의 엔 투로 정의를 해놨잖아요. 지금 이게 코어와 cladding이 되는 건데, 빛을 보존시켜서 목적지까지 보내려면 이 빛이 전반사를 계속 일으켜야 되니까 전반사가 쉽게 일어나려면 세타 C라고 하는 이 임계각이 작을수록 유리하겠죠. 자, 이 조건 기억나세요? 얘가 작아진다는 건 옆에 있는 값도 전체 값도 작아져야 된다는 얘기고요. 이게 전체 값이 작아지려면 엔 원과 엔 투 사이에 굴절률 차가 커야 돼요. 자, 지금 보면 뭐 어떤 특정 축이 굴절률의 크기를 나타내는 축이 있다고 했을 때 엔 원이 크고 엔 투가 작은 상태잖아요. 이 두 값, 절대 굴절률이라는 값 간격이 넓을수록 이 값이 작아지거든요. 멀리 있을수록. 그 예를 들어서 음, 하나 더 가정을 해볼게요. 자, 예를 들어서 굴절률이 C, B, A 이렇게 세 물질이 형성돼 있다고 했을 때 A가 코어라면 B로 만드는 광섬유보다, cladding을 B로 쓰는 광섬유보다 C를 cladding으로 쓰는 광섬유가 임계각이 더 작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판단할 때 이 간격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하죠. 대소관계를 판단할 때 쓰니까. 그래서 이런 원리로 빛, 자, 신호를 전기 신호로 바꿔서 목적지에서 이제 정보를 수신하는 이런 원리를 쓰는 건데, 자, 이걸 좀 더 문제에 이제 응용할 수 있게 하나의 사례를 다뤄볼게요. 이걸 참 학생들이 힘들어하는데, 자, 그림은 굉장히 많이 봤을 거예요. 옆에서 공기층에서 코어라고 하는 특정 매질층으로 빛이 입사를 할 거예요. 자, 이때 여기에 법선이 이렇게 생기겠죠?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게 법선이라는 건 매질과 매질의 경계선상에 수직한 가상의 선이니까요. 법선은 지금 같은 경우에는 가로로 생기겠죠. 그러면 여기가 입사각이 되는 거라 문제에도 되게 여기가 I로 표현이 돼 있어요. 그럼 이제 여기서 코어니까 공기보다 코어가 당연히 굴절률이 클 거니까요. 그래서 안쪽으로 굴절각이 더 작게 형성이 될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기에 형성되는, 자, 위에 여기. 자, 보면 지금 여기를 cladding층이라고 얘기를 할 건데 이 층에서 입사각이 여기 이렇게 생긴 거잖아요. 이거를 정말 단순한 삼각형의 성질인 건데 여기 굴절각 있고 법선과 법선이 만나면 수직인, 좀 더 이어볼까요? 직각삼각형이 생길 거 아니에요. 법선과 법선의 교차점 이으면. 그러니까 여기 위에 있는 이 각도는 구십 마이너스 R이 된단 말이죠. 해서 이 각도의 크기를 결정하는 건 R이에요, R. 자, 가정을 좀 해볼까요? 예제. 그리고 X죠. 자, 예제 같은 경우에 만약에 이 I가 증가한다고 할게요. I가 증가하게 되면 전반사가 되냐 안 되냐 뭐 이런 질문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럼 당연히 I가 증가하게 되면 모두 증가하게 됐어요. 굴절률이라는 건 비율일 뿐이니까 비율이 적용된 뒤에 객관적인 값도 같이 R도 증가하게 될 거예요. 자, 그러면 따라서 구십 마이너스 R은 감소하게 되겠죠. 그럼 만약에 지금 현재 이 문제 상황, 초기 상황이 임계각인 상황이었다면, 자, 헷갈리지 않게 다 같은 색깔로 할게요. 이게 임계각인 상황이었다면 임계각보다 더 작아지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전반사가 안 된다, 이렇게 판단을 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구십 마이너스 R로 이 코어와 cladding 사이의 입사각을 표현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이 문제에선 중요한 거예요. 자, 해서 이게 거의 웬만하면 학교 시험이든 아니면 뭐 모의고사 이런 대부분의 기출문제에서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이 딱 전반사와 광섬유가 합성된 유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자, 이론을 조금만 마무리하면 다시 교과적인 이제 내용으로 돌아가서 얘네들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요. 자, 기존에 이 광통신이 나오기 전에는 구리선에 그냥 전류를 흘러서 그 전류 값이 정보를 수송을 했던 건데, 그러다 보니까 걔가 손실이 굉장히 컸죠. 근데 지금 광섬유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비해서 손실이 적게 대용량의 정보를 수송할 수가 있어요. 이게 장점이 되는 거죠. 또 전류에 비해서 전류는 이제 아무래도 가다가 보면은 손실량 때문에 목적지까지 유지시키려면 중간중간 굉장히 많은 이제 가공, 중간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그거보다는 덜하다는, 그 다음에 수송에 쉽다. 이런 장점이 있죠. 자, 그런데 문제는 뭐냐? 이게 결과적으로 보면은 다 비용 문제예요. 비용이 높다. 뭐 이게 문제인 건데 무슨 얘기냐면 이 광섬유 내부 코어와 cladding은 빛이 투과할 수 있는 굴절이 가능한 그런 투과성이 있는 매질이어야 되는데 그 매질 제작 과정에서 예를 들어서 유리 만드는 것처럼 얘를 길게 뽑아서 굳혀서 광섬유를 만들 건데 이물질이 끼게 되면 그 이물질이 무슨 역할을 하겠어요? 그 이물질이 빛이 진행하는 중간 경로에서 빛의 난반사를 일으킨다든지 어쨌든 빛이 진행하는 걸 방해하는 역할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우리 눈으로는 이제 어떤 문제점이 없다고 생각을 했었더라도 과정에서, 사용하는 과정에서 문제점이 생긴다면 걔는 폐기해서 새로 만들어야 되는 이제 광섬유를 만들 때 주의사항이 생기고요. 이 섬유 자체가 어떤 사고에 의해서 끊어진다면, 자, 구리선 같은 경우에는 그냥 끊어진 거를 붙여서 우리 알고 있죠. 전기 테이프라고 하는 이제 검은색 테이프로 말아버리면 전기 전도성만 다시 형성이 되면 이어진 게 끝난 거예요. 근데 광섬유 같은 경우에는 끊어진 뒤에 두 단면을 붙여서 다시 사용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광섬유가 그래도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의 가닥으로 이어져 있지 않고 중간중간 허브 같은 이제 중간 분기점이 있을 텐데 그 사이에 있는 광섬유 한 가닥을 통째로 갈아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한 부분에 문제가 생긴 건데 구간을 자체를 갈아버려야 되니까 유지 차원에서 비용이 많이 들겠죠. 그래서 이런 부분이 문제지만 두 가지 단점은 전부 다 뭐 조심하면 된다, 뭐 이런 차원이니까 지금 우리는 이 광섬유에 의해서 굉장히 많은 혜택을 보고 있죠. 지금 이렇게 뭐 영상을 찍어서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한테 이제 공개할 수 있는 이유도 이게 용량이 굉장히 높아요. 그런데도 사 기가 넘어가는 영상 용량이 굉장히 높은데 그래도 여러분한테 손쉽게 전달할 수 있는 건 이 광통신이라는 방식이 많은 양의 정보를 스트리밍이 가능하게 실시간으로 대용량을 전송할 수 있으니까 가능하다고 봅니다. 그래서 여기는 어렵지 않아서 제작을 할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그래도 이런 유형 때문에 얘기는 해야 될 것 같아서 가볍게 정리를 해봤어요. 자, 그럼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전자기파로 넘어갈게요.